지난달 27일 보츠와나에 위치한 한 국립공원. 성난 코끼리 한 마리가 관광객들을 향해 돌진했고 카누에 타고 있던 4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지난 7월에는 잠비아에서 야생 코끼리의 공격으로 관광객 2명이 사망했습니다. 특히 짐바브웨에서는 올 1분기에만 18명이 목숨을 잃었고 지난 5년간 코끼리의 공격으로 숨진 사람은 300명이 넘습니다. 원인은 최근 증가한 코끼리 수. 짐바브웨의 코끼리는 올해 10만 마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생태계가 수용 가능한 개체수의 2배를 넘는 수치입니다. 폭발적으로 증가한 코끼리, 여기에 최근 가뭄까지 더해지자 코끼리들은 결국 인간의 영역을 침범한 것입니다. 짐바브웨는 올해 이상기후로 인해 40년 만에 최악의 가뭄을 맞았고 곡물 생산량은 5년 평균 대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Only one bucket or two buckets, but it's not going to last for a long time, up to the rain season.
짐바브웨 남서부에 위치한 음징와네강. 이곳 주민들의 식수원이지만 모두 말라붙어 강의 형태만 남아 있습니다. 주민들은 마른 강바닥을 파내 마실 물을 얻어야 합니다. 최근 심각해진 가뭄으로 국민의 64%만이 안전한 식수를 마실 수 있는 상황.
The cows were dying in the river, dying on top there. Then it rains, when it comes, that death of the cow comes in the river. So the water will be smelling.
물과 먹이가 부족해지자 인간들이 사는 마을까지 내려온 코끼리. 이에 한 국립공원에서는 GPS를 부착해 코끼리들을 관리하려 했지만 개체수가 너무 많은 탓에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There is exploring of the fence. So you can see the grey.
I'm going through up the boundaries, checking the spores of the animals, which animals came in and which went out.
결국 지난 6월 3일 짐바브웨 정부는 코끼리 50마리를 살처분하기로 발표했습니다. 보호구역 수용 능력의 3배를 넘긴 상황에서 내린 불가피한 선택이었습니다.
Right now I'm receiving quite a lot of these reports. Some are even pledging to say, we'll give you money so that you don't kill the elephants. The number is not sustainable.
살처분된 코끼리는 지정된 인근 마을에 배급돼 가뭄으로 피해를 입은 주민들의 식량으로 활용됩니다.
We are going to give the meat to vulnerable groups. And I'm sure you know that as a government, there are systems already in place.
최악의 가뭄으로 굶주림에 내몰린 코끼리와 삶의 터전을 지키려는 사람들. 자연과 인간 모두를 살리는 길을 더 늦기 전에 찾아야 할 것입니다.